회사 회식에서 열네 살 어린 여직원에게 고백 공격을 하는 개미친 꼴을 직관함. 서른아홉 살이나 된 돌싱 상급자가 스물다섯 살짜리 여직원한테 갑자기 공개 고백을 때려버렸음. 그 자리에 있던 우리 전부 다 어버버하고 얼어붙었고 저 인간이 미쳤나 하는 눈초리를 보냈지만 분위기는 민망함 그 자체였음. 여직원은 순간 죽일 듯한 눈빛으로 상급자를 노려보더니 그대로 벌떡 일어나서 나가버렸고 회식은 어영부영 파장이 돼버렸음. 그리고 다음날 그 여직원은 오전 근무만 하고 사직서 내고 떠났음. 인수인계도 없이 짐을 챙기고 떠나는 모습이 진짜 짠했음. 회사도 그냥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 같았음. 근데 고백한 그 인간은 거절당한 게 화가 나는지 반차 쓰고 사라졌음. 결국 피해자만 회사를 떠났고 그동안 얼마나 추근대며 괴롭혔는지에 대한 정황들이 사내에 파다하게 퍼지기 시작했음. 상급자라는 위치 믿고 어린 여자한테 갑질하는 인간들이 처벌받아야 마땅한데 현실은 늘 피해자만 사라짐. 이런 일은 대체 언제쯤 없어지게 될까?